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 네, 천부경에 보면 제가 오늘날에 맞게 영혼육으로 풀이한 천부경이라서 무심에서 시작한 천부경의 풀이들을 여러분 공부하다 보면 거기에 자기 자신만 구제하면 태평지상이 된다 하는 구절이 나오는데 이 뜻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습니다. 여러분들이 무심에 있게 되면 무심은 어때요? 텅 빈 자리를 만나고 그 텅 빈 자리에서 뚜렷이 존재를 만나는데 그 존재만 보고 있는 상태는 그 존재만 있으니까 그때를 자기 자신밖에 없구나. 그럼 자기 자신만 구제하면 되네 하는 그 느낌을 체험하게 됩니다. 그럴 때 천상천하의 유아 독존이네. 이렇게 그래서 자기 자신만 구제하면 태평지상이 된다는 말이 딱 맞는 말이구나. 그런데 옷은 분별하지 않은 상태의 이야기고 우리는 상대 세계, 분별의 세계에서 사니까 분별하면 나와 너가 있으니까 또 다른 상대방들도 구제해서 함께 잘 살아야 되니까 이때는 나만 구제하면 태평지상이 되는 게 무심에서 관점이라면 분별의 관점에서는 또 다른 나들도 다 구제가 될 때 나도 구제가 된다 해서 구제해야 될 대상이 없는데 구제를 해야 된다 하는 말이 이 말입니다. 무심에 들어보니 구제할 중생이 없어서 구제할 중생이 없지만 분별 세계에 나와보니 상대 세계에서는 또 한 고통받고 힘든 분들이 계시니 그분 역시 구제해야 될 대상이 있어. 구제할 게 없는 가운데 구제해야 된다는 이렇게 모순적 표현이지만 모순적 표현이 아니라 관점이 다른 표현이구나. 이렇게 무심의 관점, 분별의 관점에서 표현한 거구나. 이렇게 아시고 둘 다 자유롭게 자유자재로 사용하셔야 된다. 네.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